예, 다음은 학교 비정규직 처우 개선에 대한 질의를 하겠습니다. 이 답변은 고용노동부 차관과 교육부 장관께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비정규직과 관련한 처우가 여전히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2013년 9월부터 시행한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개정 사항을 어기고 있을 뿐 아니라 고용노동부가 2013년 10월에 발표한 무기계약 근로자 관리 규정도 제대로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학교 비정규직의 급식비 수당 문제, 흔히 이야기하는 점심 밥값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비정규직의 상징처럼 되고 있습니다. 같은 곳에서 일하는데 정규직은 지급받는 밥값을 학교 비정규직에게는 지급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국감에서 여러 차례 지적되었는데요. 고용노동부 차관께서 보실 때 이것은 차별적 처우가 맞지요?
아마 재정 교육청이 지금 재정 상황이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아마 불가피한 측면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 차별적 처우를 시정하기 위해서 그럼 교육부와 기획재정부에 동시에 고용노동부 장관께서는 반드시 시정 조치를 하도록 그렇게 촉구를 하셔야 됩니다. 하시겠습니까?
아무튼 2011년부터 이제 교육부가 학교 회계 직원들의 처우 개선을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요. 많은 부분이 무기계약으로 전환이 됐고 또 장기 근무 가산금이라든지 금전적인 보상도 좀 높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제 및 단시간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8조에 보면요. 사용자는 기간제 근로자임을 이유로 당해 사업 또는 사업장에서 동종 또는 유사한 업무에 종사하는 기간에 정한이 없는 근로계약을 체결한 근로자에 비하여 차별적 처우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또 차별적 처우라 함은 제2조 정의에서 3호에 보면요. 나의 정기 상여금, 명절 상여금 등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상여금, 또 라에는 그 밖의 근로조건 및 법률 후생 등에 관한 사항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정부 소관 부처에서 이러한 법에 2013년에 명백히 개정된 이 법을 지키지 않는지 다시 한번 문제를 느낍니다. 학교 비정규직은 상여금이 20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어떤 기준에 따른 것입니까? 이것은 교육부 장관께서 말씀해 주십시오.
네, 교육부에서는 지금 그동안 방치되어 있던 그리고 또 양산되어 온 비정규직 여러 종사하는 분들에 대한 1차적으로는 무기계약직으로 전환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 사각지대로 남아있는 부분에 대한 것도 지금 검토를 하기 위해서 부내에 특별히 담당하는 부서를 지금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여러 가지 수당이나 또 13만 원씩 하는 그 식대 문제 이런 것도 일괄해서 전반적인 것을 검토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차별 금지를 위한 법률도 있고 고용노동부가 표준안에서 상여금 최저 기준으로 복지 포인트 연 30만 원, 상여금은 80에서 100만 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예, 그런데 규정도 위반이고 알고 계시다면 조치를 해야 될 텐데 내년에는 시정되도록 하시겠습니까?
지금 교육부장이 심히 어려운 가운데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 단안을 하기보다는 지금 교육부에서 준비하고 있는 종합대책에 따르는 보고를 나중에 존경하는 김 의원님께 저희들이 보내드리면서 이 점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관심과 대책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장기 근무 가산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호봉제 대신에 일종의 근속수당 개념으로 주는 것인데요. 현재는 근속 10년까지만 반영되고 있고요. 내년에는 근속 13년까지 반영된다고 하는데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지금 말씀 주신 것을 존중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장관 부임한 후에 비정규직 문제, 특히 학교에서는 자라나는 학생들에게 이와 같은 노동 현장에 차별이 있다면 안 된다 하는 생각으로 우선적으로 고용노동부와 의논하면서 이 부분에 대한 개선책을 마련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존경하는 김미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